내 심장이 얼어서 오직 진정한 사랑의 행동만이 날 구할 수 있대요.
진정한 사랑의 키스요? 어우, 안나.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좋았을걸.
네? 나, 날 사랑한댔잖아요.
내가 왕이 될 수 있는 서열은 열세 번째야. 난 왕이 될 꿈도 못 꾸기 때문에 다른 나라 여왕하고 결혼할 수밖에 없었지.
지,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?
엘사가 후계자라 더 좋지만 아무도 그녀 근처엔 접근이 안 되잖아? 하지만 당신은 너무 사랑에 굶주린 나머지 날 만나자마자 나하고 결혼하겠다고 했어.
한스!
흠, 당신과 결혼하고 나서 사고를 가장해 엘사를 없애려고 했는데
한스! 안 돼! 그러지 마!
그녀 스스로 사고를 쳤고 당신은 언니를 따라간 만큼 어리석었어.
제발!
이젠 내가 해야 할 일은 엘사를 죽이고 여름만 되돌리면 돼.
당신은 엘사 언니의 상대가 안 돼.
아니, 네가 엘사 상대가 안 되지. 그런 다음에 난 이 아렌델을 멸망 직전에서 구해낸 영웅이 되는 거고.
절대 그렇게는 안 될걸.
오, 난 이미 그렇게 됐어.
제발 누가 좀 도와줘요. 제발, 제발.